제가 지도자들이란 개념을 가지고 두려우면서 이 본문에는 정치적인 지도자들 그리고 종교적인 지도자들 또 이 사회의 지도자들이란 부분으로 나누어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당시는 종교 지도자들이 정치 지도자들이었기 때문에, 즉 분화되지 않는 사회 속에서 어떠한 특별한 능력과 은사를 가진 자들이 대개 지도자 역할을 감당했던 것을 바라봅니다. 그래서 지도자들의 경계, 지도자들의 누룩을 경계하라 라는 부분을 가지고 말씀을 드리고자 원합니다. 오늘 이 지도자들이라고 하는 건 종교 지도자들입니다. 즉 바리새인과 서기관과 율법사들. 그들은 지식이 있었고 지혜가 있었고 또 당시에 경제적으로도 어느 정도 자가 있는 상태이고 그다음에 권력을 갖고 있는 자들이고 리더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지도자들이란 표현으로 한데 묶어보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가르치는 교훈들, 저들이 무엇을 가르치는가라는 부분입니다. 예, 분명히 성경은 누룩을 주의하라라는 말을 썼습니다. 누룩이 무엇인가요? 누룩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빵을 만들 때 그 빵을 부드럽고 효과적으로 맛있게 만들기 위해서 부풀게 함으로써 더 좀 유익하게 만드는 것이 이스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빵을 만들 때 그 이스트는 유익한 세균이죠. 이걸 잘 사용하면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어떤 때 누룩을 쓰지 말라고 한 경우도 있습니다. 즉 어떤 제사를, 어떤 페스티벌을 감당할 때, 특히 무교절 때는 절대로 고생의 떡이라고 말하면서 거기에 누룩을 넣지 마라. 그러니까 빵도 부드럽고 맛있고 촉감이 있는 빵이 아니라 딱딱하고 굳어버려서 그래서 먹기도 힘들고 또 먹는다 할지라도 소화조차도 힘든 게 바로 무교절의 무교병입니다. 그러다 보면 이스트는 경계하는 게 아니라 잘 활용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를 생각해 봅니다. 경계한다, be careful, 주의하라 이렇게 표현하시지만 주의한다는 말은 조심한다는 것도 있지만 잘 사용한다는 말도 있습니다. 어떻게 잘 사용할 것인가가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이죠. 그러니까 누룩 자체가 나쁘다 좋다라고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단지 오늘 그걸 바라보는 그 관점, 우리들의 생각 어떻게 만들어갈 것인가가 중요한 부분이죠. 그래서 경계한다, 누룩을 경계한다 이 표현을 쓰게 되죠. 그래서 누룩 자체가 나쁜 것이 아니라는 걸 먼저 전제 깔고, 그래서 주님께서 그들에게 하는 말이었습니다. 이 말은 제자들과의 관계 속에서 한참 내면의 심오한 세계로 들어가는 내용입니다. 그 전에 어떤 경우가 있었습니까? 오병이어, 칠병이어 사건을